여러분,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나오는 사진 화면을 보시고 제가 선택하라고 하는 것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사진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여러분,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아시죠? 네, 공중 화장실에 있는 변기 사진입니다. 네, 혹시 나는 공중 화장실을 이용할 때 저기 있는 변기 레버를 손으로 내립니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저는 손으로 내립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런데요. 저는 저 변기 레버를 발로 내립니다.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네, 제가 몰랐는데 이 변기 레버를 발로 내리는 사람이 있고 손으로 내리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뭐 손은 그렇다 치고 왜 변기 레버를 굳이 손이 아니라 발로 내릴까요? 발로 내리는 사람은요. 아마도 저게 뭐가 묻었는지 모르니까, 네, 어떻게 얼마나 더러운지를 모르기 때문에 내 손을 저게 대면 더러워질까 봐 내 손이. 그래서 발로 이렇게 누르는 거겠죠? 맞나요? 네, 대답을 안 하시네요. 가끔 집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저에게 하시는 단골 질문이 있습니다. 목사님, 게임 잘해서 저희 교회 오셨다는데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어느 정도인지 5년 만에 처음으로 공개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요. 사진을 한번 또 보여주시면, 네, 제가 게임을 한번 했는데, 네, 중등부 아이들과 아이들 보라고 게임 방송을 유튜브로 한번 이렇게 방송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떤 그 같이 게임을 하는 상대편이 저에게 물어봤어요. 티모 저거 뭐 하는 놈이냐? 네, 제가 티모였거든요. 티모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저에게 저거 뭐 하는 놈이냐? 왜냐하면 너무 잘해서. 제가 그래서 나 목사야 이렇게 <laughs> 대답을 했었습니다. 티모라는 캐릭터가 있는데요. 한 번 할 때마다 점수를 얻어요. 근데 그 점수가 제가 96만 점입니다. 어제로 96만 점을 찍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이 계실 텐데 한 판에 한 200에서 한 300점 정도 얻어요. 10판을 하면 한 2, 3천 점 되겠죠? 100판을 하면 한 2만 점, 1000판을 하면 계산이 맞나요? 20만, 96만 <laughs> 점입니다. 감이 오시죠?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화성시에서 저보다 이 티모로 점수가 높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기 위해서 게임을 하면, 저에게 게임을 하는 건 설교 준비를 하는 겁니다. 중등부 아이를 더 잘 이해하고 설교 예화를 찾기 위해서 설교 준비를 가끔 PC방에서 할 때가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그때 아이들이 게임을 못하면 제가 하는 말이 있어요. 야, 너 게임 발로 하냐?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발로 하냐라는 표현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가끔 우리가 이제 뭐 운전을 발로 하냐, 아니면 야, 쟤는 연기를 발로 한다 라고 하게 되죠. 이게 발로 하냐라는 그런 이 표현은 직접적인 의미로는 손을 써야 하는데 너는 왜 발을 쓰냐라는 뜻이겠지만, 그 내면적인 의미를 보면 너 겁나 못한다, 운전 왜 그렇게 하냐, 너 게임 왜 그렇게 하냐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이 발이라는 거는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반대로 손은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가 많이 있어요. 따뜻한 사랑의 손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 도움의 손길. 이걸 좀 바꿔볼까요? 따뜻한 사랑의 발길, 하나님의 구원의 발길. 뭔가 되게 이상하죠? 여러분, 악수는 손으로 할까요? 발로 할까요? 네, 악수는 손으로 할까요? 발로 할까요? 네, 이게 앞발인 분은 뭐 해당 사항. 네, 악수는 보통 손으로 한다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시를 보니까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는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 시는 이렇게 시작하고 끝납니다. 악수는 발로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시의 내용을 토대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사랑은 발로 하는 것이다 라고 정했는데요. 악수는 발로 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악수를 하기 위해서는, 손을 잡고 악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 상대방이 있는 곳으로 직접 가까이 가야 하기 때문이다 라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사랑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은 발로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을 발로 하세요 라고 하면은 이게 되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은 되게 부정적일 수 있지만, 그러나 악수는 발로 하는 것이다 라는 이 시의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사랑은 대상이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가야 하기 때문에 사랑은 발로 하는 것이 맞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토대로 이 비유를 발이라는 것에 초점을 좀 맞춰보고자 하는데요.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이 됩니다. 어떤 질문을 했죠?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어떤 행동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때 예수님 이렇게 대답합니다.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니? 그랬더니 율법교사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그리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잘 알고 있네. 그렇게 하면 돼 라고 했더니 율법교사가 이제는 질문을 이렇게 해요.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요. 예수님이 이 율법교사의 이 질문에 대해서 직접적인 대답 대신에 간접적으로 비유를 들려주시는데 그 비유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인의 비유죠. 이 비유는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죽을 위기에 처해졌습니다. 마침 제사장이 길을 지나가다가 이 강도 만난 자가 거의 죽게 된 것을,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 것을 봤지만 피해서 그냥 지나가죠. 또 레위인이 마찬가지로 이 강도 만난 자를 봤지만 똑같이 피해서 지나갑니다. 그리고 어떤 사마리아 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지나가는데요. 우리 33절과 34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33절, 34절인데요. 우리 화면을 한번 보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여러분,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 모두 똑같이 길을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자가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것을 목격했지만, 그러나 제사장과 레위인은 어떻게 했다고 했죠? 피해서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34절을 보게 되면 사마리아인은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그를 도와주었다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죠. 이 제사장과 레위인 두 명과 사마리아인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똑같이 봤지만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가까이 가서 도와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는 엄청나게 극단적인 비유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지금 예루살렘과 여리고 사이에 있는 길을 지나갔다고 하는데요. 이걸 무엇을 의미할까요? 둘 중 하나입니다. 만약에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다면 아마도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는 중이었을 겁니다. 반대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었다면, 그렇다면 이들은 제사를 마친 직후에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길이었을 겁니다. 제사의 직무를 담당하고 거룩과 정결의 상징이던 제사장과 레위인, 제사를 드리러 가던 길이거나 아니면 제사를 드린 직후에 집으로 가던 길이거나 둘 중에 하나였다는 거죠. 그러나 사마리아인을 보게 되면 이 사마리아인은 신분적으로 그들과 비교할 수 없는 짐승 취급을 받던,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고 멸시와 천대의 대상이었던 무시당하고 핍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심지어 제사장과 레위인은 지금 제사를 드린 직후이거나 아니면 제사를 드리러 가는 길이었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마도 본문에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제사장과 레위인은 정결법 때문에 지금 내가 지나가다가 이 사람 피 흘리고 있는 이 사람을 도와주게 되면 도와주다가 잘못해서 내 손이나 내 옷에 피가 묻히면 그러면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이 제사를 드리러 가던 길이었으면 심각하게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제사를 드린 직후였다면 또 굉장히 조심해야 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아마도 피해서 지나갔을 것으로 많은 학자들은 추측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유는 굉장히 극단적인 설정의 비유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신분의 차이 또 구별됨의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마치고 이어서 율법교사에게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이 세 사람 중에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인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비유를 하시기 전에 이 비유를 하신 까닭, 이 비유를 말씀하신 까닭이 무엇이었죠? 율법교사가 질문을 했습니다. 누가 저의 이웃이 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 비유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물어봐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무슨 말인가요? 율법교사의 질문은 내 이웃의 범위가 어디까지입니까?를 물어봤다면 예수님의 대답은 넌 누구의 이웃이니? 넌 누군가에게 지금 얼마만큼 다가가고 있니? 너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너는 얼마큼 가까이 가고 있니? 라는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핵심, 비유의 핵심은 우리의 이웃이 누구인가를 고민하기보다는 그 대신 내가 강도 만난 자들의 이웃이 되어 주어라 라는 핵심이 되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웃이 되는 방법, 그것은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이죠. 강도 만난 자에게 다가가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좀 이 본문을 토대로 살펴보면 우리는 마음까지는 가요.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까지는 가요. 하지만 그 마음에서 직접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겨서 그에게로 가는 것은 잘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때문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상황이든지 환경이든지 아니면 신앙적이거나 양심적인 여러 가지 이유들을 대면서 강도만 우리의 이웃들에게 다가가려고 하지 않을 때 우리가 자주 하는 말 하나가 있습니다. 저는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비록 이 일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마음으로 참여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자주 쓰는 말이죠. 따지고 보면 함께하지 않는데 어떻게 마음으로 함께하겠다는 걸까요? 마음만 함께하겠다는 게 정말 실제로 가능한 일일까요? 우리가 마음으로 함께하겠다는 이 말을 통해서 얼마나 스스로에게 많은 면죄부를 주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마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지금 상황이 이래서 내가 정말 같이 하거나 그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은 가까이 가지 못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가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바로 이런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대상에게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요? 비록 마음으로는 내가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도와주고 싶지만 도와주다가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는 그 두려운 마음 때문에 그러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마음으로는 다 도와주고 싶죠. 하지만 이 사람을 도와주다가 나도 저렇게 되면 내 가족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마음은 진짜 도와주고 싶지만 지금 제 상황이 그럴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 주위에 이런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어디 한둘인가요? 강도 만난 사람, 사기당한 사람, 왕따 당한 사람 등 예수님이 설정한 이런 상황은 우리 현실 속에서 너무도 흔하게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모든 사람들을 내 이웃으로 삼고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을까요? 너무 많아요. 도와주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시작조차 하지 않는 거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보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 보고 우리 마음속에 불쌍한 마음을 느끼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가까이 다가가는 것, 그것이 그런 믿음과 순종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계산하지 않고 재는 것이 아니라 보이면, 그런 마음을 느끼면 내 상황과 환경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함께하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발걸음을 떼서 가까이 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믿음과 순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까이 가야 더 잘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까이 가면요, 그들의 필요가 보이기 시작해요. 한 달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지난 6월 달에 저희 교회 선교축제를 했었고요. 제가 선교축제를 담당을 했었습니다. 선교축제가 여러 가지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한 프로젝트가 나눔 헌책방이었어요. 우리 집에 잘 보지 않는 그런 책들을 가지고 와서 일종의 플리마켓을 하고 또 그 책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기부를 하고 가져가고, 그래서 그 기부금으로 우리 교회와 연계하고 있는 희망지역아동센터, 정남에 있는데요. 그 희망지역아동센터에 필요한 도서를 기증하는 것으로 그렇게 준비를 했고 또 잘 끝마쳤습니다.
많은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교회 오시지 못해서 많은 금액이 모이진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금액이 모여서 이제 이 희망지역아동센터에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일들을 저희가 교회가 준비했고 기획했고, 그래서 이제 필요한 도서가 있으시면 저희가 그것들을 모아진 기부금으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거기 센터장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날 오후 1시 좀 넘어서 전화를 드렸었는데 마침 그날 오전에 모여서 선생님들과 함께 이 센터장님이 회의를 했다는 거예요. 어떤 회의를 했냐면 그 주에 다문화 아이 3명이 이 희망지역 아동센터에 오게 되었는데, 이 아이들이 다문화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입니다. 오게 되었는데 이 아이들이 한국어를 잘 못해서 한글을 가르쳐야 하는데 한글을 가르칠 수 있는 도서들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여서 이 도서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한두 권이 아니라서 많은 좀 금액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함께 기도해 봅시다라고 했는데 제가 그날 오후 1시를 넘어서서 전화를 했던 거죠. 필요한 도서가 있으면 저희가 대신 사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때 아멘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제가 리스트를 받았어요. 필요한 도서 리스트를 받아서 한 40권 정도가 됐는데 인터파크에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검색해서 한 권 한 권 주문을 하는데요. 한 4권 정도가 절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36권인가 7권 정도를 제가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아서 마지막 결제를 하려고 봤는데 제가 소름이 돋았어요. 거짓말이 아니고요. 정말로 저희가 모아졌던 금액과 정확하게 일치했어요. 제 기억에 아마 36만 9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저만 소름이 돋나요? <laughs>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이걸 전달하면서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 사역자분들과 함께 전달을 했는데, 사실 이 도서를 기증하러 갈 때까지도요, 제 마음에는 그냥 이런 행사를 준비했으니까 이 책을 잘 전달하면 끝이겠지, 이 책을 잘 전달하고 나오면 전달하는 날로 끝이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 마음에 뭐 큰 기대라든지 어떤 뭐 간절한 마음이라든지 뭐 그런 거 그렇게 없었습니다. 제가 담당자였기 때문에 이걸 마무리해야 돼서 그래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센터장님과 앉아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그때가 오후 5시 정도였는데요. 거기에 한 10명 정도의 아이들, 한 초등학생부터 청소년까지 한 10명 정도의 아이들이 저녁밥을 먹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또 그 센터장님의 이야기를 듣는데 그 센터장님의 말씀 중에 딱 하나가 제 마음에 남았어요.
이 아이들에게 이 아동센터는 생존입니다. 저는 지역 아동센터가 그냥 조금 도와주는 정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센터장님의 말은 이 아이들에게, 10명의 아이들에게 이 지역 아동센터는 생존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아이들을 바라보는데 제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좀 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여기서 편하게 택배를 보내든 아니면 그냥 뭐 전달만 하고 오려고 했던 그 마음을 가졌든, 제가 직접 가니까요, 가까이 가서 그들을 보니까 그들의 필요가 느껴지기 시작했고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저에게 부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사랑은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발로 하는 겁니다. 사랑은 가까이 가야 그들의 필요가 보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기가 너무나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제사장이고 레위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사마리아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 삶이 그래왔기 때문에 이 말씀을 준비하는 게 너무나 어려웠어요. 그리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저에게 스스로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늘 나에게 강도 만난 자는 누구일까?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만나게 하시는 쓰러진 사람, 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은 누구일까? 잘 안 떠오르는 거예요. 잘 떠오르지가 않았어요. 계속 질문하고 질문했는데 마지막에 사실 얼마 전에, 조금 전에 두 대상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는 청소년인데요. 제가 중등부 사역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청소년 아이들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 가까이 가면 아이들을 만나면 이전에 몰랐던 아이들의 기도 제목, 어려움, 또 그들의 고민거리, 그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일어나게 돼요. 저는 이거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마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두 번째 대상이 저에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어요. 여러분, 이 건물에 지성과 로드프라자, 우리 교회가 있는 건물에 그 외국에서 오신 물리치료사들이 있는 거 아시죠? 3층에, 네, 이 정도면 다 이해하시죠? 네, 그 물리치료사들, 네, 아픈 곳을 이렇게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싸매주시는 그런 물리치료사들이 계신데, 저희 그 교역자 사무실이 5층에 있잖아요. 5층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상한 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분들이 거주하는 곳은 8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의 직장은 3층이에요. 8층에서 3층으로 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엘리베이터 8층에서 타서 3층으로 내려갈 거 아니에요. 일반적이죠. 또 3층에서 집으로 갈 때, 직장에서 집으로 갈 때 8층을 눌러서 가면 돼요. 정말 희한한 거는 아마 지금 사역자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 희한하게 8층에서 5층으로 와요. 그리고 5층에서 걸어서 계단으로 내려가서 3층으로 가요. 그리고 3층에서 올라갈 때도 3층에서 바로 가는 게 아니고요. 3층에서 5층까지 걸어 올라와서 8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요. 제가 사실 궁금했어요. 왜 그럴까? 왜 5층으로 올까? 왜 바로 내려가지 않고 바로 올라가지 않고 중간에 내려서 내려가고 중간에 내려서 올라갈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왜 그래요? 물어보고 싶은데 제가 물어보면은 뭐지 이 신선한 또라이는? 그럴 것 같아서 제가 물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 중에, 말씀 묵상하는 중에 그런 문득, 아닐 수도 있어요. 저 혼자만의 착각이고 상상일 수도 있는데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들이 왜 그렇게 4층과 5층을 거쳐갈까? 왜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과 5층을 지나가지 않고 왜 4층과 5층은 걸어서 올라갈까? 걸어서 내려갈까? 4층과 5층은 저희 교회가 있는 곳이잖아요. 제 착각일 수도 있고 상상일 수도 있고 그냥 저 혼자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왠지 그냥 그 문득 말씀을 준비하면서 혹시나 만약에 하나라도 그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일들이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어주었다면, 누군가 나에게 도움이 필요한지를 물어봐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면, 그럼 나는 얼마나 수많은 그 기회들, 하나님이 주신 기회들을 놓치고 있었던 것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신선한 또라이가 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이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양과 염소의 비유는 이렇게 시작해요. 임금이 와서 한 무리를 양과 염소로 구분짓습니다. 양은 오른쪽에, 염소는 왼쪽에. 그리고 양이 있는 무리에게 임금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굶주렸을 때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헐벗었을 때 나에게 옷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나에게 거처할 곳을 마련해 주었다. 그랬더니 이 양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주님, 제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 임금의 대답이 이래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리고 염소 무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굶주릴 때 너희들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다. 내가 헐벗었을 때 나에게 옷을 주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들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라. 그들이 그렇게 물어봅니다. 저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그랬더니 똑같은 대답을 하세요. 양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고 말씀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것이다 라고 해요. 여기서 이 상속이란 단어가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 10장 25절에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할 때 그 영생과 똑같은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야기할 때 너무 이분법적으로 구분짓는 것, 그런 우리의 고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별개라고 생각을 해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반응으로서 이웃을 사랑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맞는 말이죠. 일부분 맞는 말이지만, 그러나 마태복음 25장에 근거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어떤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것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겁니다. 앞면과 뒷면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강도 만난 자에게 한 것이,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그 한 사람에게 내가 도움을 줄 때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행위가 될 수 있다고 마태복음 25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이웃이 되어주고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은 누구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시는 겁니다. 너는 오늘 누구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우리는 많은 것들로, 신앙적인 이유로, 여러 가지 양심적인 이유로, 여러 상황과 환경 때문에 우리의 이웃을 정죄하고 혐오하고 비판하고 무시하고 구분짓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누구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그 이웃은 단순히 이웃이 아니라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발걸음이 더 낮은 곳으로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구분짓고 경계하고 정죄하고 혐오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우리가 계산하지 않고 우리의 사랑을 흘려보낼 때 저는 한국교회의 소망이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지는 수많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저는 한국교회가 너무나 많은 세상 일들에 대해서 정죄하고 혐오하고 비판하기에 바빴지 정작 강도 만난 자들을 도와주는 일에 그렇게 우리의 생명을 다할 만큼 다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들을 단순히 우리가 불쌍히 여겨야 할 이웃이라고 생각을 했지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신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철저하게 이원화시킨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부터라도 우리의 주변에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많은 강도 만난 자들, 쓰러져 있는 자들, 피 흘린 자들, 낮은 곳에 있는 그들에게 우리가 받은 대로 우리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같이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